오늘 요한복음 14장 15절부터 이 말씀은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항상 3년 동안 제자들과 같이 있었는데 제자들과 더 이상 같이 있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제자들은 어떻게 할까 하는 걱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18절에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조금 있으면 세상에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다시 오겠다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다시 오겠다는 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계셨던 그 모습으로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다시 오겠다는 거죠?
성령.
성령으로.
성령으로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그러나 26절이 오늘의 핵심 말씀이죠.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즉 성령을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내주시겠다. 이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성령을 내 마음속에 들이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어떻게 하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런 일을 어떻게 하지? 라고 할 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이 역할을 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우리와 함께 있겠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있겠다는 것이냐? 성령으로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이 하시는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또 우리에게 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제 성령과 함께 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 근데 그 예수님의 말씀 중에 최고의 말씀이 뭐예요?
사랑하라.
사랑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네, 어제 주신 새 계명, 즉 서로 사랑하라. 즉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셨다 그랬는데 서로 사랑하는 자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 속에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세상은 아, 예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러함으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을 주시고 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손을 오늘도 꼭 붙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와 나 사이에, 우리 사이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을 통해 말씀대로, 즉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행하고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